오늘은 품격 있는 말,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이다. 이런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자가 세 개가 모이면 품자가 됩니다. 입구자가 참 중요하죠. 식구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음식을 나눠 먹는다 하여 식구라고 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말이 있죠. 그렇습니다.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어떤 이는 먹기 위해서 산다고 하던데요. 네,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나누면서 대화를 하고 부탁을 하면 안 들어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접대 문화를 근절시킬 수 없는 거 봅니다. 가까워지려면 맛있는 음식을 초대해 놓고 어, 그 음식을 나누어 보십시오. 그러면 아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입구자가 세 개 모여서 품자를 만듭니다. 같은 말이라도 품격이 있고 또 교양이 있고 또 인품이 있는 그런 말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떤 이는 비싼 밥 먹고 밉상을 바치거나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주는 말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왕이면 다홍치마라는 말이 있는데요. 말 한마디로 천냥빛을 갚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말해야 될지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서는 안 될 말이 있는데요. 평가적인 말, 비교하는 말, 단정적인 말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평가적인 말을 잘합니다. 유식한 척하기 위해서인가 봅니다. 상대방의 말을 그대로 인정해 주시고 수용해 주십시오. 아, 당신 말이 이렇다는 거군요. 네, 일리가 있는 말씀이십니다. 굳이 이견을 내려고 하면 그 다음에 저는 이런 각도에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답이 나오더군요. 이렇게 yes but법을 쓰셔야 됩니다. 당신의 말씀이 옳지만 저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겁니다. 절대 평가적인 말을 하지 마십시오. 평가는 선생님이 학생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사회에서 평가를 하고 있으면 거부감이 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두 번째는 비교하는 말입니다. 비교하면 정말 가슴이 넓은 남자들도 뚜껑이 열려버려요. 철순의 아빠 좀 보세요. 이사로 승진하고 그리고 집도 바꾸고 차도 바꿨습니다. 당신은 만년 과장이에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내가 남편에게 비교하는 말을 하면 확 돌아버립니다.
네, 성인뿐이겠습니까? 어린아이들도 그렇습니다. 야, 옆집에 영희 봐라. 얼마나 공부 잘하고 착하냐. 너는 도대체 누굴 닮아서 그 모양이냐. 누굴 닮긴 누굴 닮았겠어요? 말하는 당신 닮으셨죠. 그런데 절대로 해서는 안 될 말이 있습니다. 험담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귀가 따갑도록 들으셨죠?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아, 내가 없는 자리에서 당신은 충분히 나를 비방하고 나를 모략하고 나를 험담할 수 있는 인물이야. 주의해야 되겠군. 그 험담의 당사자, 그리고 그 말을 듣고 있는 사람, 그리고 말하는 당신. 가장 피해자는 어떤 사람인 줄 아십니까? 험담의 대상자는 그렇게 피해가 없습니다. 안, 못 듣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험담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만인 것입니다. 그런데 말하는 당신이 가장 피해자입니다. 왠지 아시죠? 네, 상대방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 당신의 인격을 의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험담을 하지 마십시오. 제가 어느 강의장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미워하는 사람이 없으신 분은 손 들어보세요 했더니요, 맨 끝에 앉아 계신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 손을 쑥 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쭤보았습니다. 아, 선생님 정말 세상을 살아가면서 미워하는 사람이 한 분도 없으십니까? 네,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 다 돌아가셨습니다. <laughs> 하는 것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요, 화를 안고 사는 것입니다. 당신을 위해서 용서하시는 너그러운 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랑질 좀 그만하세요. 사람들은요, 성공담을 아주 싫어합니다. 왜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듯이요, 사람에게는 질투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랑질하면 질투를 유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자랑질하지 마십시오. 자랑질하는 순간 그 업적이 다 달아납니다. 자랑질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당신네들이 이렇게 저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성공의 비결과 그리고 정보를 알려주는 차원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좋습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자랑질을 하시려거든 상대방 입장에서 유익한 정보를 알려주는 방식으로 관점을 바꾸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래서요, 어, 품격 있는 말, 따뜻한 말, 이왕이면 다홍치마, 듣기에 좋은 말을 하려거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인정하는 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존귀한 존재입니다. 천상천하 유아 독존적인 존재인 거 아시죠? 인정해 주십시오. 아, 그러셨군요. 훌륭하십니다. 역시 대단하십니다. 사마천의 역사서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남자는 자기를 인정해 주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여자는 자기를 사랑해 주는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요? 라고 강의 중에 제가 질문을 던졌더니요. 강의장에서 불쑥 이런 대답이 나오더군요. 옷을 벗는다. 그래서 소스라치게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만 여자는 자기를 인정해 주는 사람을 위해서 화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화장은 누굴 위해서 한다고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합니다. 그런데 여성들은요, 화장을 외출할 때만 하시던데요. 큰 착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잘 보인다는 것 정말 중요하죠. 그러나 집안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몸을 단정히 하시고 화장을 고치실 필요가 있습니다. 남자들은 인정받기 위해서 뭘 한다고요? 목숨을 바친다고 했습니다. 남자를 움직이는 방법은요, 인정해 주는 겁니다. 집안에서 무거운 물건을 옮길 때 남자의 도움을 청하죠. 여보, 이것 좀 테라스에 좀 옮겨주세요. 꽤나 무겁습니다. 조심하시고요. 그, 그 말에 남편은 일어나서 그 화분을 옮깁니다. 그때 아내의 이 말 한마디. 역시 당신은 대단하세요. 힘도 장사시고. 그러면 남편의 반응이 어떨까요? 뭐 또 할 일 없냐? 또 할 일을 찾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정해 주는 순간 남자들은 움직입니다. 여자들은 결혼 생활을 오래 했어도요, 뜬금없이 남편에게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보, 나 사랑하지요? 왜 이런 질문을 할까요? 사랑을 잃으면 어쩌나 라는 실의 공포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물론이지. 당신은 아직도 아름다워. 여보, 사랑해. 이렇게 대답하시면 상이 달라진다는 거 아십니까? 반면에 남자들은 허세 컴플렉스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남자니까 강해야 되니까 이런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식당에서 자기네들끼리 식사를 하고 나면 카운터에서 싸우는 광경을 가끔 목격합니다. 가만히 보면 왜 싸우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형님 먼저, 아우 먼저가 아니라 내가 먼저 내겠다는 것입니다. 왜요? 네, 허세를 부리고 싶은 거죠. 그, 그때 뒤에서 아직 신발도 신지 않은 친구가 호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내더니요, 카운터에 던집니다. 이것으로 계산하라고요. 남자들의 허세는 아무도 못 말립니다. 그러니 허세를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지갑에 용돈을 두둑히 넣어주세요. 그래야 허세를 부리며 당당하게 사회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는 사회적 욕구입니다. 그 욕구를 충족시켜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격려하는 말입니다. 격려는 칭찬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적하고 꾸짖어야 될 때 오히려 격려, 칭찬해 주면요, 어, 정말 충성합니다. 학교에서 성적표를 가지고 온 아들에게 이것도 성적이라고 가졌냐? 라고 꾸짖지 마시고, 어, 역시 우리 아들이야. 노력한 흔적이 보이네. 다음 달은 더 기대해도 되겠는걸? 이렇게 똑같은 말인데 바꾸어주면 아이는 어, 응원을 받는 기분이 되겠죠. 아이는 용기를 내고 아이는 훨씬 분발하게 될 것입니다. 네, 지적하거나 꾸짖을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거를 샌드위치 화법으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신은 정말 훌륭해요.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이번 일만큼은 이런 부분이 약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아주 잘 해주리라 기대합니다. 믿습니다. 이게 샌드위치 화법입니다. 다음은 You 메시지보다 I 메시지가 훨씬 좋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것입니다. 당신 오늘도 술 드셨나요? 요즘 매일 술 드신다는 거 아세요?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세요? 당신 행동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당신의 행동을 이, 이야기하는 것이 You 메시지입니다. I 메시지 화법은요, 그거를 내 느낌과 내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늦게 술 먹고 들어오시면 제가 걱정이 돼요. 당신의 건강, 우리의 살림 정말 걱정돼요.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남편이 미안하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You 메시지보다 I 메시지로 표현하라는 것입니다. 자, 핵심적인 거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동질감을 느끼는 말보다는 동질감을 느끼는 말이 좋고요. 혹은 평가적인 말보다는 인정하는 말이 좋습니다. 그렇게 동질감을 느끼는 말을 하게 하려면 바로 이 화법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페이싱, 미러링, backtracking의 기술입니다. 페이싱은 상대의 말의 진도를 맞춰주는 것입니다. 대개 말을 성급하게 앞서가는 사람이 있는데요. 미움 바치기 십상입니다. 촉새와 같이 톡톡 나서지 마세요. 상대의 말의 진도에 맞춰주세요. 그게 페이싱입니다. 같이 호흡을 맞춰준다는 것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미러링입니다. 참 중요합니다. 거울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세상은 대형 거울과 같습니다. 상대방의 표정과 상대방의 동작에 같이 맞춰주면 동질감을 느낍니다. 상대방이 심각하게 턱을 괴고 있으면 같이 턱을 괴어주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즐거운 표정을 짓고 있으면 즐거운 표정으로 웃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즐거워할 때 내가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으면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할까요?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 나의 행복이 너의 불행이란 말이지. 예, 적인지 아군인지 분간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미러링은 대화에서 참 중요합니다. 미러링은 라포, 마음의 유대를 형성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기술이 backtracking입니다. Backtracking은 복사해서 그대로 붙여주는 것입니다. 아, 선생님 말씀이 A는 B라는 말씀이시죠? 이렇게 말 그대로 갖다 붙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연중에 상대를 공격하고 폭력적인 말로 상처를 입히고 결국은 관계를 단절시키는 그런 우를 많이 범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일 단계 페이싱, 미러링, backtracking. 네, 상대의 말에 보조를 맞춰주고 backtracking, 아, 미러링, 상대의 기분에 거울처럼 반사해주고 backtracking, 말한 그대로 토스해주는 그런 화법. 그 다음 단계 이 단계는 엔브이씨 비폭력 대화법을 써보시는 것입니다. 관찰, 느낌, 욕구, 부탁. 내가 요즘 우리 아들을 지켜보니까 공부를 좀 소홀히 하고 있는 것 같아. 느낌. 그것을 바라보는 엄마는 무척 걱정이 되는구나. 욕구. 욕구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가 좋은 대학에 패스해야 엄마가 친구들한테 자랑하지. 이번에 좋은 대학 갔으면 좋겠어. 부탁. 그래서 말인데 조금 더 집중해서 공부하면 안 될까? 이렇게 말하신다면 굉장히 수용적인 반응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 말은 그 사람의 품격입니다. 그 사람의 향기입니다. 방이면 다홍치마라고 했습니다. 상대가 수용할 수 있는 그런 화법을 사용함으로 보다 행복한 그리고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 갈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